저희 누리평생교육원은 문화예술 컨텐츠를 통한 평생학습 서비스를 제공하여 개인 맞춤형 교육 서비스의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필요로 하는 다양한 학습 욕구를 충족시켜 삶의 질 향상과 더불어 사회통합 실현을 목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저희 누리평생교육원에서는 다양한 국비 지원 사업과 성인을 위한 문화예술교육 서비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비 지원 사업으로는 예비 창업자와 소상공인을 위한 전문기술교육 사업, 교육 소외계층을 위한 평생교육 바우처 사업, 구직 활동하는 청년층의 경제적 부담 완화를 위한 청년 디딤돌 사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비 지원 사업 외에도 정규반, 창업반, 원데이 클래스, 공예 관련 자격증 발급 등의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표 교육 프로그램으로는 조향 디자인, 레진아트, 핸드위빙 공예, 원석 공예, 퍼스널 컬러 컨설팅, 아로마 컬러 테라피, balloon flower, 레터리 풍선, 메서지, 메시지 topper 등 약 삼십 개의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비 지원 프로그램의 경우 참여하시려는 사업에 따라 신청 기간을 잘 알아보셔야 하는데요. 소상공인 전문기술 교육의 경우 이십일 년도에는 유월 초에 접수를 받아 유월 말부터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구월까지 교육은 진행되었지만 예산으로 진행되는 사업이다 보니 예산 소진이 되면 신청이 마감됩니다. 이 점 유의하시고 내년 유월에는 꼭 신청을 하셔서 약 백만 원 정도의 교육비를 지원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평생교육 바우처의 경우 일 년에 이 회 상하반기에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예산 소진에 따라 일 회 진행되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보통 매년 일월에 평생교육 바우처 홈페이지를 통해 편하게 접수 가능하시고 회당 삼십오만 원으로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년 디딤돌 카드의 경우 구직 활동에 활용할 수 있는 이미지 컨설팅, 퍼스널 컬러 진단 등의 교육 프로그램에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누리평생교육원은 창업 및 취업에 필요한 각종 자격증 취득도 가능하여 여가 생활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원데이 클래스도 정기적으로 운영되고 있으니 편하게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